못 올라가. 천장이 낮아서. 자, 여기에 하나 더. 박수! 이럴 때 박수 주시고. 이게 원래는 십오 미터 올라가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낮아서 못 올라가는 거예요. 네. 거기까지만. 자, 우리 이제 김장할 때 쓰는 다라이. 이게 과연 돌려질까요? 자, 과연 돌려질지. 예, 돌아갑니다. 돌리개 병이 장군의 묘기. 네. 근데 과연 하나 말고 두 개까지 가능할지. 네, 돌아갑니다. 두 개에서 이제 세 개까지 돌아.